이번 시간은 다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요가 동작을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르게 서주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 주십니다. 그리고 한 다리, 한 손을 위쪽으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어, 들어져 있는 다리의 반대손을 위로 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 손으로 무릎의 바깥쪽을 짚어주시고요. 손을 뒤쪽으로 보내며 시선은 뒤쪽 손을 같이 따라가 주시면 돼요. 어, 이게 저희가 한번 해본 동작이에요. 그래서 비기너들, 그리고 뭔가 아직 요가를 많이 어려운 동작까지 힘드신 분들, 이런 분들은 지금 이 동작에서 멈춰주시고요. 이 처음 만나는 요가를 꾸준히 같이 따라 하셔서 어느 정도 괜찮으신 분들은 어, 한 손으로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실 거예요. 잡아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앞쪽으로 쭉 차내주시고요. 손을 뒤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시선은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 초만 더 유지해 볼게요. 자, 이때 등이 너무 이렇게 말려져 있지 않도록 척추를 바르게 펼쳐내 주시고요. 어깨도 더 깊게 열어주고 다리는 앞쪽으로 계속 차내 주실 거예요. 자, 정수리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힘드신 분들은 밑에 있는 오른 무릎을 이렇게 살짝 구부려서 하셔도 괜찮아요. 다섯, 넷, 셋, 둘, 하나에 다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고 손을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다리를 떨어뜨려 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반대다리 보여드릴게요. 자, 힘드신 분들, 요가를 많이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무릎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을 짚고 열어주기. 어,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무릎 구부려서 손 위로 바깥쪽, 반대손 위쪽으로 보냈다가 어깨 활짝 열면서 시선 뒤쪽. 가능하신 분들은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시고요. 허리 펼쳐내면서 다리도 깊게 펼쳐내고 시선은 뒤쪽. 오 초 더 유지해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다시 돌아오시면서 다리 떨어뜨려 놓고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그 상태에서 양손을 아래쪽으로 짚어주시면서 전굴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지그시 바닥으로. 자, 그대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려주시며 내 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여기까지 우리 라인, 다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요가 동작이었습니다.